최근에 B형 간염 보균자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기존에 가입한 보험이 있긴 한데 추가적으로 보험을 가입하려고 알아보고 있습니다. 괜찮은 보험에 가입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싶습니다. 근래에 주변 지인을 통해서 들은 바로는 보험 가입 자체가 어렵다고 할 수도 있는데요. 맞는 말인가요?
안녕하십니까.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는 어디일까요? 뇌나 심장이나 폐 이런 장기도 매우 중요합니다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장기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간이 얼마만큼 중요하냐면 우리가 쓰는 표현에서도 간이 배 밖으로 나왔다, 간이 부었다, 혹은 간이 콩알만해졌다 이렇게 자주 표현을 쓸 정도로 간은 우리 신체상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간은 우리 몸속에 들어온 음식물들을 축적하고 정리하고 재배분하면서 우리 몸의 화학공장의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만약 이 간의 기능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 몸속에 독소가 쌓이면서 면역력을 크게 떨어뜨려 각종 질환을 야기하게 되는 그런 결과들을 얻게 한다 하죠. 따라서 만성질환의 하나인 이 간질환에 대해서 어떻게 고객들과 상담을 해야 될지 핵심 질병 컨설팅 포인트를 저와 같이 정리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다가 추후에 몸에 이상 신호를 느껴서 병원을 찾는 경우 생명의 위협을 가할 정도로 간질환은 그만큼 자각 증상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실제 간은 팔십 퍼센트의 기능을 잃어버려도 모를 정도로 자각 증상이 없다고 하죠. 그래서 침묵의 장기라고 불려지게 됩니다. 간질환의 경우 쉽게 발견하기가 어려워서 나중에 알게 되면 이미 원상 회복이 힘들 정도로 증세가 나타났을 때는 이미 말기 환자인 경우가 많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혹시 B형 간염을 들어보셨습니까? 대한민국 사람들 중에 B형 간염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 꽤 있으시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B형 간염에 앓으시는 분들이 간암으로까지 발전해서 갈 수 있는 경우가 꽤 크다고 합니다.
또 하나 C형 간염에 대해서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최근에 매스컴을 통해서 아마 인지하셨을 겁니다. 모 병원에서 무분별하게 주사기를 사용하면서 그 병원을 내원했던 수많은 환자들께서 C형 간염에 전염이 됐다고 얘기를 하죠. 자, 이렇게 C형 간염 같은 경우에는 간경화로 갈 수 있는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히나 고령의 나이가 됐을 경우, 즉 육십 세 이상 정도가 되면 C형 간염을 앓고 있을 경우에 간경화로 갈 수 있는 그 속도가 매우 빠르다고 합니다. 네, 간질환은요, 이런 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술을 허구한 날 드시는 분들, 즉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 주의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 한 번을 드시더라도 과도하게 드시는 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바이러스와 독성 간염으로도 보통 간질환이 발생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는데 주의를 필요로 한다고 얘기를 하죠. 우리나라 성인 남성들 같은 경우에 지방간이 많다고 하는데요. 정상간의 오 퍼센트 이상이 지방이 차지하게 되면 지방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코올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즉 술을 많이 드시게 되면 이 알코올 자체가 칼로리 덩어리이기 때문에 지방으로 축적돼서 지방간을 야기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는 경우에 분해되고 남는 것이 지방으로 축적되니까 지방간으로서의 그런 여지들을 남길 수 있다는 것이고요. 평상시에 알코올이 아닌 비알코올성 지방간도 조심을 하셔야 된다고 하는데요. 지방이 과다하게 함유되어 있는 그런 음식물들을 자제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지요. 이렇게 간염으로 인해서 지방간이 발생하게 되는 부분들이 만성으로 이루어지게 되면 간염, 간경화, 간암 순으로 이어진다고 얘기를 합니다. 특별히 다이어트를 또 즐겨 하시는 분들은 또 과도하게 하시는 분들이 지방간에 걸릴 위험성들이 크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런 분들일수록 건강보조식품이나 살 빼는 약들을 아무래도 의사 처방 없이 드시게 될 경우에 이럴 경우에 간질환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 중에 C형 간염에 걸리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특히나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간질환 중에 가장 최악인 것은 B형 간염일 경우에 간경화를 거치지 않고 바로 간암으로 갈 수 있다는 데 그 치명성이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간암이 발생했을 경우에 간 이식까지 해야 되는 상황들이 생길 수 있으니 매우 주의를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 증세로서 구역질이 나거나 체중이 급격하게 감소하거나 식욕이 감퇴하는 경우, 혹은 배에 물이 차는 복수, 그 다음에 부종 등이 발생하게 되면, 자, 이럴 경우에 혹시나 내가 간질환이 걸린 것이 아닐까 의심을 하고 병원에 가서 반드시 진단을 받고 처방과 치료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자, 간질환을 예방하는 것이 최선인데요. 자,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아무래도 균형 있는 식사와 운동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많은 전문의들은 유산소 운동을 하라고 권하고 있는데요. 하루에 삼, 사 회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반드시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무분별한 약물 복용이나 건강보조식품들은 섭취하는 것을 지양하셔야 됩니다. 예방 백신은 필수이고요. 허가받지 않는 의료기관에서 의료행위를 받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최근에 젊은 분들 중에서 문신이나 피어싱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허가받지 않은 곳에서의 문신이나 피어싱을 하는 경우에 거기에 따른 주사기를 통해서 C형 간염이 많이 전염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을 특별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섯 가지의 질문을 통해서 핵심 키워드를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간이라는 것 자체가 침묵의 장기라는 것을 강조해드렸습니다. B형 간염과 C형 간염에 대한 설명을 덧붙였었는데요. B형 간염, C형 간염이 심지어는 간암까지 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위험 인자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성인 남성의 경우 지방간이 있고 그 지방간으로 인해서 각종 간질환을 야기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심한 경우에 간이식까지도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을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간질환이 발생할 경우에는 보험을 가입하고 싶어도 보험의 가입 자체가 안 되거나 보험가입 심사 자체가 까다로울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심하게 말할 경우에는 보험가입을 하려고 하는데 거절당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항상 건강할 때 보험을 가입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특히나 간질환이 발병해서 진단을 받았을 경우에는 아예 보험가입이 어렵다라고 생각하셔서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현명한 지혜를 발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